안녕하세요. 노가리샘의 삼삼한 3분썰 정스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학부모 상담 팁에 관한 이야기를 해봅니다. 학기 초마다 한 번씩 학부모 상담이 있는데요. 그럼 1년에 2번 정도 학부모님께서는 담임교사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을까라고 해서 팁을 드려봅니다. 전년도 담임선생님께 아이 문제로 여러 번 전화를 받아보신 학부모님이라면 두려움 반, 걱정 반 이런 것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회사 다니시는 직장맘, 워킹맘이라면 참 눈치 봐가며 귀한 시간 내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보내면서 아이들 정말 어떤 말하고 지내는지, 친구랑 어떤 행동하는지, 자기 할 거리에 대해서 얼마나 즐겁게 생각하면서 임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반드시 가시라고요. 네. 학기 초에 가면 우리 담임 선생님이 느끼는 그런 분위기, 그러니까 풍기는 분위기 있잖아요. 인간적인 면모라던가 그런 에너지, 그런 거 보러 가시는 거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우리 아이가 가는 곳인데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는지 궁금하잖아요. 가시고요. 그리고 가을 학기 때 9월 초에도 가시면 한 학기 동안 아이와 참 오랜 시간을 함께한 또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 나름 의미 있습니다. 가보셔요. 자, 이야기가 길어졌고요. 전중후, 상담 전중후로 나누어서 하나씩 제안드립니다. 일단 상담을 가기 전 기대감을 가지세요. 네, 대단한 인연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우리 아이 아니었으면 만날 일이 전혀 없었던 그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인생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기대감 갖고 가세요. 신나게 가세요. 멋지게 차려입으시오. 면 좋아요. 멋지게라는 건 깔끔하게요. 내가 그를 위해서 마음 설레고 정돈된 옷차림을 하는 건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가시고요. 그리고 한번 의례적인 상담으로 끝내시지 마시고 서로가 부담 없다면 인간적인 교류 아니면 성장의 도반으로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야기나 정보를 주고받는 관계로 이어지면 더 좋겠다는 생각. 그렇다면 첫 만남도 상당히 중요하겠지요. 마음가짐이. 네, 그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상담 중간, 그러니까 상담 시에는 아이의 사랑스러운 면모를 많이 어필하고 오세요.
내 아이 자랑하고 오세요. 내 아이 멋진 부분 감탄하고 함께 선생님하고 나누고 정말 좋아서 그 분위기 즐기고 오세요. 그 30분 1시간 동안 아이 못하는 거, 염려거리, 그다음에 불만, 고치고 싶은 거, 버릇 이런 거 얘기하다 오시려면 안 가는 거 나아요. 안 가는 게 나아요, 진짜. 부모님께서 말씀 안 해주셔도 선생님도 이미 압니다. 아이와 밥도 먹어봤고 얘기도 나눠봤고 놀이도 해봤고 공부도 해봤고 다 해봤는데 모르겠습니까? 해볼 필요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 그래서 아이가 갖고 있는 잠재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이 아이의 멋진 태도, 그걸 서로 공유하고 오세요. 네, 말씀드리고 오세요. 그렇게 어머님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아이의 좋은 점은 선생님에게 정말 환상적인 프레임을 줍니다. 아이를 바라보는 멋진 시각을 장착하게 돼요. 그 부모님으로부터. 그러니 좋은 점 많이 이야기하고 오시고요. 그리고 상담 다녀오셔서 아이 다그치지 마세요. 그냥 한 사람의 다른 시각을, 다른 관점을 듣고 온 거예요. 보고 온 거예요. 거기까지만이에요. 물론 보다 객관적이고 보다 전문적일 수 있고 보다 이제 밀착적인 이야기일 수 있어요. 그 부분을 간과할 수는 없지만 그 담임교사의 이야기로 아이의 잘못된 점을 바로 그 다음날 와가지고 아이 고치려고 하고 닥달하고 몰아세우면 안 가시는 것이 더 나을 거라는 생각해봅니다. 그래서 다녀오셔서는 아이 상황이나 행동에 관해서 도움이 될 만한 거리들을 취하시고요. 그리고 아이 마음 있는데 내 개인적인 생각보다 또 타인의 생각을 들으면 더 넓어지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도움될 정도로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빠이빠이! 내년에도 꼭 가세요. 상담. <laughs>